네, 안녕하세요. 로열로더 투자전략가 로로쌤입니다. 자, 이천십구 년 사월 십일 수요일 옵션 만기를 하루 앞둔 어, 대응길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제목에 예, 적어드렸듯이 흥미진진한 옵션 만기일이다, 이렇게 적어드렸습니다. 보통 옵션 만기를 흥미진진하려면은 실제로 그냥 옵션을 매매하시는, 파생하시는 분들이 어, 흥미진진해야 되는데, 이번에는 제가 느낌이 좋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주식하시는 분들까지 포함해서 이제 흥미진진하지 않겠느냐, 뭐 요렇게 제목을 잡아봤고요. 오늘 어, 조정이 나올 수도 있다. 나올 자리는 맞다. 근데 그 자리가 나오면은 그냥 매수하면 되는 자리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저께. 이 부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어제 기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떻게 진행이 됐는지 함께 보도록 하자고요. 먼저 오늘 조정이 나오게 된 계기, 미리 언급드렸죠. 미국이, 어, 미국이 다음 타겟 이유로 잡는 거 아니냐, 이거 중국 끝났다. 어, 중국이랑은 합의 이제 거의 다 된 거다라고 생각하고 마무리 조율만 남은 거다. 일정 잡자, 약간 요 정도. 그리고 제가 다우지수는 이만 육천백 포인트까지 밀릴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저께 어떻게 됐어요? 어? 그대로 제가 말씀드린 그대로 미국이랑 이유랑 무역전쟁 하는 거 아니냐, 뭐 요런 우려감이 나오면서 거의 일 퍼센트 가까이 조정을 받았습니다. 이만 육천백삼 포인트까지 정확하게 내려왔다가, 어, 살짝 꼬리 달았는데 이만 육천백오십 포인트로 마감을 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 이제 저녁 때 살짝 이탈해서 여기 뭐 이십일선 터치하고 올라올 수도 있고, 터치하고 끝나는 건 썩 좋진 않아요. 그럼 내일도 다시 한번 밀릴 거고, 음, 거기는 또다시 한번 매수 자리가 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터치하고 이렇게 꼬리 말아서 싹 올라오면은 미국이 여기 강세로 끝나주면 좋고, 아예 그냥 보합권 정도, 약보합권 정도만 해줘도, 미국은 오늘 약보합만 해줘도 괜찮다. 우리 시장에는 좋다. 약보합이라는 거는, 어, 보합이라는 단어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던데, 어, 보합이라는 거는 그냥 지금 현재 지수가 유지되는 정도 수준을 말씀드리는 거고, 어, 강보합, 약보합은 한 영 점 삼 퍼센트 안쪽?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영 점 삼 퍼센트, 어, 플러스 영 점 삼 퍼센트 이하, 뭐 전후 약 요 정도면은 이제 강보합, 마이너스 영 점 삼 퍼센트 정도, 요 정도면은 전후까지는 영에서 요 정도까지는 약보합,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약보합, 플러스면 강보합, 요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미국장은 지금까지 잘해줬기 때문에 쉬는 게 당연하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그 핑계는 이유랑 무역전쟁 하는 거냐, 뭐 요런 개념이죠. 또 재밌는 거는 영국이, 제가 그 영상 하나 만들었는데, 영국이 화웨이에 대해서 퇴출, 어, 확정은 아니에요. 화웨이에 대해서 뭐 이천 년대 기술력 가지고 아직도 우리한테 지금 해먹으려는 거냐, 이거 도저히 쓸 수가 없다, 보안을 너네 믿을 수 없다라고 하면서 퇴출에 대한 얘기가 나오고 있죠. 아직까지는 의견인데 가능성이 있습니다. 통신사들은 반발을 하겠죠. 삼십 퍼센트 싸니까. 어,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서 이제 요거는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요게 되고 합류하는 국가들이 늘어나면은, 어, 미국, 미국이, 어, 이유에다가 그 정도까지는 안 하겠죠. 핑계는 이제 보잉사, 보잉이 요즘 힘드니까 뭐 사고, 사고, 사건 사고가 많았죠. 그러니까 에어버스에다가, 에어버스에다가 보조금 지급하는데 이거 우리 보잉 저격한 거냐 이런 식으로 나온 건데, 니네가 잘 만들어서, 어, 보잉이 추락하지 않도록 하는 게 더 중요하겠죠. 네. 뭐 요거는, 어, 여기까지만 말씀드리고 해서 뭐 치즈랑 뭐 와인이랑 등등등등 해가지고 어, 관세를 매기겠다 뭐 이런 얘기가 나왔다라고 지-, 기존에 언급드렸던 겁니다. 제가 요거는 그러니까 새로울 게 없는 사실이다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 같은 경우, 자, 나스닥은 지금 굉장히 의미 있는 구간이죠. 어, 사상 최고가가 팔천백삼십삼 포인트인데 지금 칠천구백 포인트까지 올라와 있다. 그러면은 좀만 더 올라가면 되네요. <laughs> 얼마 남지도 않았죠. 이거는 한 삼 퍼센트도 안 돼요. 삼 퍼센트만 올라가면은, 어, 나스닥은 신고가다. 뭐 잘해주고 있다라고 계속 말씀드렸습니다. 조정도 크게 나오지도 않아요. 어, 정말 강한 증시인 것 같습니다. 얘는 진짜로 많이 밀리면은 칠천팔백 흔들기 정도는 나올 수 있겠죠. 그래서 칠천칠백오십 포인트 전후 여기까지 터치하고 올라오는 정도는 나올 수 있는데 그거는 뭐 지켜보자고요. 나스닥은 좀 쉬어도 돼요. 너무 많이 올랐잖아. 쉬는 것도 하나 없이. 칠천팔백 흔들기 한번 나오는 것도 나쁠 건 없습니다. 이십일선 터치해서 지지력 테스트 확실하게 확인하고 가는 것도 뭐 특별히 나쁠 건 없다. 괜찮다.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오늘 같은 경우 나스닥이 좀 쉬고 다우가 조금 양호해도 뭐 이상할 게 없는 것 같습니다. 자, 우리나라 증시 중요하겠죠. 계속 말씀드렸는데 이번 옵션 만기일 기점으로 해서 요 돌파할 가능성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오늘 양봉 뽑아주면서 진입은 했습니다. 한번 찔러는 봤어요. 이게 돌파를 할 건지 아니면 못 먹는 감인지는 이제 <laughs> 내일, 내일하고 모레 이제 결판이 나겠죠. 내일 차라리 미국이 오늘 약보합 정도로 끝나면은 내일 이렇게 살짝 갭으로 걸쳐갖고 이렇게 양봉을 딱 뽑아주면은 뭐 한 이천이백오십까지라도 뽑아주면은 굉장할 것 같은데, 이거를 기관이 좀, 음, 좋아하지 않을 거예요. 이렇게 가는 거는. 그래서 외국인의 상승 포지션이냐 외국인의 상승 포지션이냐 아니면은 <laughs> 기관의 방어냐, 뭐 이 사이에서 놀 것 같습니다. 외국인과 기관 뭐 이 정도 사이에서 뭐 내일 접전이 벌어질 것 같다. 뭐 요 정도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돌파한다고 계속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돌파한다 한번 치고 간 다음에 어, 조정받은 다음에 이십일선 일고 올라오는 거 기다리는 게 좋아요. 계속 말씀드렸죠. 이십일선 기울기가 위쪽으로 이렇게 말아 올릴 때, 말아 올릴 수 있을 때 돌파해가지고 치고 가다가 한번 쉬어야 된다. 그리고 얘가 올라오는 거 좀 기다리는 게 어, 추세적으로 상승하긴 좋은 것이다 라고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요 정도 알고 계시, 요런 기본적인 것만 알고 계시면 돼요. 지금 시장. 자, 코스닥 같은 경우도 또 기존에 한 칠백칠십까지는 열려 있습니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좀 더 올라갔어요. 오늘 그거 봤더니 칠백칠십오 포인트 전후 요 정도까지 열려 있는 거 보니까 올라가다 보면은 코스닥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요 조정받는 구간에서 말씀드렸죠. 이거 한 칠백칠십에서 이제 뭐 완만하게 이렇게 가면은 한 칠백팔십 포인트 정도까지 열어놓고 그 다음 상단을 만들지 않을까 싶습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요거 다음 주 되면 칠백팔십 정도 가겠죠. 그러면은 어, 다음 주까지 혹은 다다음 주까지 요 가능성, 어, 가능성은 보고는 있다. 요 정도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무조건 가는 건 아니에요. 제가 뭐 신도 아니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전 분석한 정보를 토대로, 음, 여러분께 가능성이 높은, 어, 요런 시나리오를 알려드리는 겁니다. 앞으로 이러이러하게 될 수 있습니다라고 가능성이 높은 쪽 그리고 가능성이 낮은 쪽 이렇게 알려드리는데 어, 기존에 언급드렸던 대로 칠백팔십 포인트 정도가 될 때까지는 상단을 두드리지 않을 거예요. 그 정도는 돼야 두드릴 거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어, 충분히 가능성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십일선 올라타고 칠백사십칠 포인트 위에서 놀다가 이십일선 꼬리 올라오면 이 위로 이제 말려 올라오고 있죠. 올라오면은 터치하고 가던 그냥 가던 어, 위쪽에 상단 한번 두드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시장이 강하지 않기 때문에 아마 터치하고 가는 거를 선택하지 않을까 뭐 요런, 어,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코스피에서는 뭐 기아차 같은 종목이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현대차보단 기아차인 것 같습니다. <laughs> 제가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는데 현대차에서 뭐 수소차 투자하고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주주총회도 있고 했는데 현대차는 이 구간에 갇혀 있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 음, 그래서 역시나 현대차는 좀 약하죠. 아직도 십삼만 원 돌파를 못했다. 뭐 이만큼 올라온 것도 대단한 거 아니냐라고 할 수도 있는데, 예, 그거는 그분들 입장이고 기아차를 보면 그런 소리 안 나오죠. 어, 명확하죠. 지금 보면은 아주 명확하죠. 기아차는 어, 저점에 삼만 삼, 그 삼만 삼천에서 삼만, 삼만 삼천오백 원에서 저점 찍고 삼만 육천오백 원 돌파하면은 치고 갈 수 있습니다. 저는 이 가능성 보고 있습니다. 기아차가 더 좋아 보입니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 현대차 같은 경우는 좀 저는 썩 이게 그렇게 마음에는 안 듭니다. 약할 것 같습니다. 기아차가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말씀드린, 역시나 뭐 십일만 팔천오백 원 이 구간에서 어, 지지를 받고, 그리고 십삼만 원 아직 돌파도 못했다. 결국 십 퍼센트도 못 올라온 거잖아요. 저점 대비해서. 어, 그럼 당연히 기아차가 강한 거고, 어, 기아차 쪽이 음, 가능성이 있는 종목이었다라는 거는 알 수 있죠. 그래서 특징주로 시총상위 중에서 기아차가 오늘 멋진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거 추격 매수하시면 안 되고요. 이제 사만 원 넘어왔는데 어, 이격이 좀 커요. 지금 요걸 따라가는 것보다는 조정받는 걸 좀 기다려야 될 것 같아요. 뭐 삼만 팔천 원이 됐든 아니면 뭐 삼만 칠천오백 원까지 와주면 thank you고, 아무튼 조금 기다렸다가 가야 되지 않겠느냐. 옆으로 횡보하면서 가면은 뭐 정말 멋진 종목이 되겠죠. 횡보하다 위로 또 올라오고 하면은 멋진 종목이 될 수 있다. 그래서 기아차가 심상치 않네요. 어, 요 정도까지만 말씀드릴게요. 자, 넷마블이, 네, 넷마블이 의미 있게 또, 어, 고점을 슬그머니 한번 돌파를 해주고 있다. 그 십이만 육천 원 이 구간대에서 기존에 계속 걸리고 있었는데 여기를, 어, 돌파하고 돌파한 다음에 다시 한번 꺼진 다음에 급락이 나오죠. 돌파 실패한 거예요. 그 다음에 급락이 나오고 그 다음에 돌파 실패하고 돌파 실패했었는데 최근에도 도전을 했었죠. 그러다가 드디어 돌파가 될 가능성을 보이고 있다. 거래량도 괜찮다. 어, 과거에 이렇게 도전을 많이 했었고 여기서 매물 소화랑 다 했기 때문에 음, 오늘 어, 가능성을 보이는 것이다. 여기서 내일 같은 경우에 한 번 더 좀 살짝 치고 간 다음에, 혹은 내일이나 모레 정도에 옆으로 횡보하다 치고 가던지 이렇게 치고 가던지 해서 한 다음에 어, 그 다음에 좀 쉬면은 어, 그때 매매가 가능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좋은 자리를 잘 만들었네요, 넷마블이. 자, 휴젤 같은 경우 오늘 뭐 보톡스 관련주들 전체적으로 좋았죠. 보툴리눔 톡신 쪽으로 해가지고. 그래서 휴젤은 지금 저항 구간에 딱 맞물렸다. 사십일만 원 기존에 어, 헤딩했던 구간들이죠. 그래서 요 종목이 지금 특징주로 볼 수 있는데, 요렇게 해서 저항을 기존에 만들었던 구간이다. 그래서 어, 내일이 중요할 것 같습니다. 내일 아마 요렇게 해서 갭 상승 돌파해서 거래량 붙여갖고 양봉을 뽑으면은 신뢰성이 높아진다. 어, 알고 계시고, 만약에 내일, 어, 반대로 내일 요렇게 출발을 해서, 어, 색깔을 바꿔요. 요렇게 출발을 해가지고 요렇게 음봉으로 밀리면은 아, 이거는 아직 돌파 못하는구나. 다시 한번 삼십, 삼십구만 원 아래로 내려왔다가 이렇게 가야 되는 거야. 요런 식으로 보실 수도 있다. 그러니까 내일 움직임을 잘 보세요. 지금 저항 돌파하는 종목들이 다 비슷비슷해요. 돌파한 다음에 이렇게 음봉 그리고 다시 밀려 내려올 수 있고, 그리고, 어, 만약에 요거 어, 갭으로 돌파해가지고 혹은 양봉으로 돌파해서 양봉 한번 딱 치고 나간 다음에 사십일만 원 요 구간을 이탈하지 않고 잘 지켜준다라고 하면은 지-, 어, 지켜주고 바운딩이 나와야겠죠. 저점 매수가. 요렇게 되면은 더 가는 거예요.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바이로메드가 그래서 다시 한번 이십팔만 원 근처에 와가지고 도전을 하고 있죠. 이놈이 내일 이십팔만 원 위에서 이렇게 한번 뽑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삼십만 원 가까이 가는 거고, 삼십만 원을 돌파하면은 그때부터는 이거 넘어갖고 새로 다시 갈 가능성이 생긴다. 요 정도로 보시면 되고, 만약에 여기 또 맞고 이렇게, 어, 여기 맞고 또 이렇게 혹은 돌파 시도하다 이렇게 쪼르륵 밀려버리면 또 이십육만 원 봐야지 뭐. 그때는 만약에 이번에도 돌파 못하고 밀리면은 이십육만 원 흔들기가 나올 거예요. 이십육만 원 아래도 한번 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그럼 그때를 잘 노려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신규 매수던 아니면은 이제 추가 매수를 하던 그 정도로 노리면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여기가 일 차, 일 차로 이제 강할 경우에는 여기를 지켜주고 가는 거고, 어, 그리고 일반적으로는 여기까지는 흔들기가 나온다. 어, 여기 살짝 흔들기 요렇게 나온다 했는데 흔들기가 나왔는데 어정쩡하게 중간까지만 갔어요. 이십육만 원까지는 안 갔어요. 그리고 삼 차 여기는 지켜주는 게 좋다. 여기 이탈하게 되면은, 어, 서로 좀 피곤하겠죠. 이십사만 원도 가야 되고 하는데 굳이 여기까지 이탈을 해서 그렇게 갈 정도로 약한 종목은 아니다. 수급도 괜찮고 전체적으로 괜찮다. 임상 기대감도 있고. 그러니까 이십육만 원 흔들기가 나오면 그때 볼 수 있고, 만약에, 어, 내일, 어, 내일이던 모레던, 음, 이 종목이 자, 양봉을 뽑던지 갭으로 돌파해가지고 양봉을 뽑는다. 이십일선 올라탄다면 이십일선 기울기가 요렇게 말려오는 타이밍에 삼십만 원 돌파 시도가 한 번 더 나올 수 있다. 가능성이 점점 높아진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중요한 자리다. 알고 계시면 되고, 요건 나중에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릴게요. 에코프로비엠 같은 경우 어, 전기차 얘기하면서 차라리 그 에코, 에코프로 그때 질문하신 분이 워낙 많아갖고 많이 물렸다고 해서 말씀드리면서 에코프로보다는 차라리 실제 그냥 종목인 에코프로비엠이 상장했으니까 이 종목을 매매하시는 게 좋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거 연장해드리면은, 음, 연장해드리면 위에 맞고 밀린 거죠. 그러면은 여기를 이제 저항으로 인식하는 거잖아요. 어, 저항으로 인식하고 밀렸다. 그래서 요 하단까지 여기는 지켜줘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구간이 매수, 매수 구간이다. 정확했죠. 그래서 저번에 설명드릴 때 이 구간이 매수 구간이라고 했는데 정확했죠. 어, 장대 양봉 나오고 이십일선까지 나왔다. 여기서 이제 맞고 여기를 맞고 이제 밀려서 어, 조정받다가 다시 가느냐, 아니면은 여기를 내일까지도 해서 이렇게 돌파를 해주냐, 이거 관건인 것 같아요. 요 차이인 것 같아요. 뭐 그래서 관심 갖는 분이 있다라고 하면 조정받을 때 매수를 하시면 되고, 음, 아니면 돌파해서 안착할 때 에, 관심 가져도 되고, 만약에 이 종목을 위에서 물리신 분이다라고 하면 뭐 좀 기다려봐도 되겠죠. 이거는 어, 지금 모양은 이쁘게 잘 만들었으니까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대급 관련 중에서 뭐 최근 대장주로 각각 맡던 아난티, 아난티가 뭐 옆으로 횡보하면서 은근슬쩍 넘어와 줬습니다.
그래서 이십일선을 살짝 올라탔는데 오늘 거래량 어정쩡하게 만들었죠. 만약에 내일 이렇게 양봉을 만든다라고 하면은 기존의 어, 이 구간, 이런 요쪽 구간까지도 갈 수 있다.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구간까지는 갈 수 있다. 내일 양봉을 만들게 된다면은 일 차 목표치는 여기까지가 됩니다. 그래서 참고로 알고 계시고, 오, 좋은 소식이 들린다. 지금 우리나라 대통령이 어, 지금 비행기 안에 계시겠죠. 어, 아직 도착 안, 하시, 안 했을 거예요. 비행기 안에 있는데 미국으로 갔습니다. 북한이랑 뭐 중재를 하겠네 어쩌네 하면서. 예, 좋습니다. 다 좋습니다. 잘 되든 안 되든, 만약에 안 된다고 해도 여기까지 뭐 밀렸다 다시 올라오겠죠. 어, 그러니까 밀린다고 해서 크게 뭐 개의치 않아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볼 때는. 왜냐면 그 지금 이걸 보유하고 있다라는 분들은 어찌됐건 대화가 다시 될 거다라고 생각하니까, 음, 어, 북미 간의 대화가 다시 이루어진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겠죠. 그러니까 조금 만약에 이번에 뭐 미국을 간 게 크게 성과를 못 이뤘다 해도 만, 만 삼천 원 구간까지 내려오겠죠. 그러면은 여기서 bounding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한 번 갔던 자리잖아요. 고통, 고통스러워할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bounding만 잘 나오면, 여기서 저점 매수만 잘 나오면은 그때는 제대로 이걸 돌파해가지고 여기까지 다시 갈 모멘텀을 만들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 대화가 잘 된다, 진짜 좋게 잘 된다라고 하면 방금 말씀드린 여기까지 일 차적으로 나올 거고 이만 원, 이만 천 원 사이까지는 나올 거고, 그 다음은 여기 간 다음에 <laughs> 보자고요. 네. 다른 종목들은 이거보단 좀 더 강할 거예요. 이거는 개별적인 이제 뭐 주식 매도, 대주 매도 정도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크게 밀려 추가적으로 한 번 더 밀린 거죠. 개별적인 이슈가 있어서. 어, 그래서 그런 거지 다른 경협주들은 대부분 요 구간에 있을 겁니다. 지금 이 구간 사이에 있어요. 어, 아난티가 일 차 목표로 잡아야 되는 구간에 있단 말이에요. 다른 종목들은. 그러니까 그 종목들은 호재가 나오면은 위쪽에 육십일 선이 있다면 육십일 선 돌파 시도가 나올 거고, 돌파를 할지 안 할지 모르겠지만 적어도 이런 식으로 어, 기존에 어, 지지선을 만들었던 구간, 의미를 만들었던 구간까지는 반등 가능성이 있다. 아난티는 그럼 이만 원, 이만 천 원 돌파하면 이만 오천 원까지가 그 다음 목표치가 되겠죠. 근데 일단 요 구간이라도 돌파한 다음에 생각하자는 거예요. 아난티는 야, 지금 밑에 있는 거, 어, 종목이니까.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 자, 오디텍 같은 경우가 어, 오랜만에 관심을 갖게 됐는데, 이 종목은 오늘 이렇게 거래량 실어갖고 윗꼬리 길게 달았어요. 그러면은 만약에 내일 갭상승으로 돌파해서 양봉을 뽑는다라면 따라붙는 것도 가능한데, 어, 여기서, 어, 내일 요렇게, 어, 요렇게 음봉이 요렇게 나온다, 어, 돌파하는 척하면서 음봉이 이렇게 나온다라고 하면은 어, 요렇게 될 경우가 있겠죠. 그러면은 따라붙기보다는 어, 모양은 만들었으니까 얘 이십일선이 요렇게 올라올 거란 말이에요. 그럼 요렇게 가서 얘 터치할 때, 터치, 이십일선 터치할 때까지 기다렸다가 매수하는 것도 괜찮은 방법일 것 같습니다. 참고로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의미 있는 수급이 들어와서 어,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덱스터 같은 경우도 뭐 오랜만에 어, 마음에 드는 <laughs> 자리가 나왔네요. 여기 어, 의미 있는 구간이 생겼죠. 여기 어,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고, 어, 빨간색으로 표현해 드릴게요. 의미 있는 양봉이 나왔고, 여기 한 절반 정도 되돌리는 구간을 저점으로 보면은 어, 천육백 아니 육천백 원에서 육천백오십 원 사이 정도 되겠죠. 요 구간을 저점으로 놓고 보면은 지금은 상단 구간이다. 어, 상단 구간이고 여기를 돌파를 해줘야 된다. 칠천 원에서 칠천백 원 사이 요 구간을 돌파를 해줘야 되는데, 어, 계속 맞고 밀리고 있다. 조정받아서 만약 이번에 이십일선 터치하면은 이십일선 지금 꼬리 말아 올라오고 있죠. 보시면은 지금 올라오고 있잖아요. 요게 요렇게 올라올 때 얘를 터치할 때 일 차 매수, 그리고 여기 요 구간에서, 어, 요 구간에서 이 차 매수가 가능하다. 육천 원 부근에서 육천 원에서 육천백 원 사이 이 구간에서 이 차 매수가 가능하다. 요거 터치할 때 일 차 매수, 요 정도로 보시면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뭐 특징주들도 어, 간단히 점검을 해봤는데, 내일 옵션 만기라고 걱정하시는 분들 계셨는데 제가 어저께 옵션 만기는 어저께 정말 기가 막히게 정리해드렸죠. 원래, 어, 대중분들한테는 공개를 잘 안 하던 정보인데, 어, 뭐 이제는, 어, 저도 충분히, 어, 해먹을 만큼 해먹었으니까 제가 아는 정보로 그거를 제가, 어, 수급 동향으로 써먹은 지 지금 십일 년째인데 십일 년 동안 혼자 열심히 재밌게 냠냠 잘 먹었으면은 여러분들한테 이제 풀어드려도 되겠죠. 그래서 공개를 하나하나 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천천히 같이 공부해 나가면서 보시면은 시야가 넓어질 거예요. 시야가. 그 선물 옵션을 매매하시라는 게 아니에요. 저는 정확하게 알아들으세요. 매매하시라는 게 아니고 시장을 보는 시야를 넓게 보시라는 거예요. 어, 넓게. 그래야지 앞에 있는 나무 하나만 보면은 우물안 개구리 되잖아요. 위쪽에서, 어? 그 전용기 타고 이렇게 위에서 산을 내려다보면은 산이 멋있게 보이잖아요. 숲이 보이고. 시야를 넓게 보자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보시면 되고, 만기일 어떻게 될지 궁금하다. 아까 대충 말씀드렸는데 이거 궁금하신 분들은 어저께 영상, 어제 배경이 검정색 배경 찾으시면 됩니다. 예, 검정색 배경 찾으시면 되고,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어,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은 요 아래, 왼쪽 아래에 있는 좋아요, 그리고 우측 하단에 있는 구독과 알람 설정 해주시고요. 알람 설정 하시면은 여러분들이 제가 올리는, 어, 월요일부터 목요일까지는 정기적으로 올려요. 평일에는 어, 정기적으로 제가 퇴근길 시황을 올리고, 어, 가장 중요한 겁니다. 올리고 그 외에, 어, 나머지 제가 비정기적으로 올리는 정보들이 꽤 많이 있어요.
어, 실제 정기적으로 올라오는 것보다 비정기적으로 올라오는 게 더 많죠, 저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빠르게 정보를 받아볼 수 있다 해서 알람 설정하시고, 저는 댓글을 달아주시면은 저한테는 큰 힘이 됩니다. 어, 댓글 달기 좀 어렵다, 나는 타자가 느리다 하시는 분들, 어, 그냥 숫자 삼만 눌러주셔도 아, 잘 보고 계신 분이 이렇게 많구나, 어, 요렇게 제가 생각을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도 수고하셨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성공 투자하시기 바랍니다.